여기는 제가 운영하는 매장인데요. 이번에 토요일, 일요일 알바를 뽑아야 해서 동네알바 앱을 이용해서 알바 공고를 한번 등록해보고 채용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기본 화면은 내 주변으로 되어 있고 추천 인재가 리스트로 쭉 뜨게 되는데요. 여기서 스크롤을 내리면서 마음에 드는 지원자들에게 바로 대화 요청을 누르셔서 대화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카페 알바를 뽑아야 되니 필터를 한번 걸어서 지원자들을 추려보겠습니다. 그래서 매장 관리 서비스에 체크를 해주고 성별도 고를 수 있게 되어 있네요. 나이도 최소 나이와 최대 나이를 설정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하네요. 학력, 근무일 등 원하는 시간을 선택해 주시고 저희는 주말 토일 알바를 뽑아야 하니 토일에 체크해 주시고 근무 시간은 오후 다섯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로 체크하고 알바님 보기를 눌러주시면 이 조건에 맞는 지원자분들만 필터링이 되어서 목록에 뜨게 됩니다. 중에서 적합하다고 생각되는 지원자분에게 대화 요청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저는 총 세 분에게 연락을 했는데요. 답장은 세 분 모두 빠르게 연락이 왔습니다. 실시간으로 어플 접속 시간 및 답장 여부를 앱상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굉장히 편리하고요. 채팅을 요청한 지원자들도 처음부터 조건과 경력 등을 미리 확인해보고 연락을 하다 보니 불필요한 정보들을 물어보지 않아도 되어서 너무 편리했습니다. 세 분 중에 두 분이 면접을 보러 오시기로 했고요. 이 중에서 더 괜찮으신 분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또한 저는 제가 지원자들에게 채용 제의를 한 것뿐만 아니라 공고도 같이 올렸었는데요. 공고 등록의 경우 가운데 공고 버튼 누르시고 새 공고 등록하기 누르셔서 기존 알바 채용 사이트와 마찬가지로 가게 정보 입력하신 후 첫 공고 등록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실제로 공고를 등록하고 이틀 만에 다섯 명에게 연락이 올 만큼 어플이 활성화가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어플 설치하시고 알바를 채용하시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어플이라고 생각합니다.